김신님, 저는 상처받는 연애만 해왔어요. 최근에 다가오는 남자가 있는데 금방 떠날 것 같은 불안감 때문에 많이 망설여지기도 해요. 좋은 남자인지 나쁜 남자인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? 누나, 생각보다 쉬워요. 단, 실천하기 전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 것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연애에서 나쁜 남자라는 기준은 개인이 추구하는 목표를 위해서 행동하고 이미지 관리만 하는 연극을 하는 사람이잖아. 현실적으로 말해주면 진짜 여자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남자가 꼬여요. 좋은 예시로 오픈 채팅방이나 에스엔에스에 여자 사진 하나만 설정해봐요. 하루에도 수십 명의 남자가 꼬이는 게 현실이에요. 즉, 지인 소개든 헌팅이든 시작을 어떻게 하든 간에 보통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영 점 영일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남자가 먼저 관심 갖고 다가와요. 목표를 떠나서 시동이 걸리기 시작한 남자는 슬슬 자신만의 방식으로 단순하게 밀고 나가잖아. 제일 먼저 봐야 할 건 자기 뜻대로 안되면 성격이 터져 나오는 사람인지를 봐봐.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배려심도 있고 절제력도 있죠. 반면 없는 사람은 나중에 꼭 하대하는 증상이 나와서 쉽게 떠나도 이상하지가 않아. 그리고 남자한테 빠지기 전에 내 입장을 얼마나 생각해주는 사람인지 사소한 부분이라도 무시하고 가면 안 돼요. 내가 싫어하는 부분을 말하면 기분 상하지 않고 바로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상관없고, 내가 똑같은 말을 다섯 번 이상 했는데도 변함이 없으면 그 사람이랑 연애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고 레이더망에 걸리는 사람인지를 봐야 돼. 이상한 낌새를 느끼게 했다는 것 자체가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거든. 그 말은 즉 나중에 상황 핑계대면서 떠날 유형이거나 다른 사람 때문에 피곤하게 만들 스타일이야. 그리고 고백 받아줘도 길게 봐야 돼. 요즘은 워낙 환경이 변해서 빠르게 관계 후 흐지부지하는 경우가 많잖아. 사실 이 부분만 크게 신경 쓰면 끝날 문제긴 해요. 손해볼 게 없잖아. 나의 의견을 존중하고 힘들어도 욕구를 내려놓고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해 보세요. 그리고 하나 더. 일, 공부, 취미생활, 집안일 모든 부분에서 귀차니즘이 많은 사람은 빨리 떠날 확률이 높아요. 싫증을 빨리 내거든. 그게 사람이든 뭐든 간에. 남자를 테스트할 때 익숙함에 속아서 나를 귀찮아할 사람인지 테스트해보시려면 초반에 있는 그대로를 숨김없이 전부 보여주시면 끝날 문제예요. 어떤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거든요. 상처를 한번 받았던 사람은 한 번으로 끝나지가 않아요. 또 다른 트라우마가 만들어지기 전에 앞으로는 괜찮은 남자 만나서 건강하게 살아갑시다. 감사합니다.